<laughs> 준영아, 이리 와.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들어가자 이제. 조심해. 천천히 가, 천천히. 어, 어.
사다리 여기 거기에 씻어요.
어, 상설 전시관이야. 한국인의 하루. 옛날에 한국인들이 어떻게 살았을까? 깜깜해. 옛날에 집이 이렇게 생겼대. 응? 거의 바닥 문화였지, 그치?
한국에는 이런 집이었어요?
어, 옛날에 사용했던, 어, 사용했던 봐라.
위에.
나무로 돼 있는 서랍 있고, 어? 책들도 옛날에 이렇게 생겼어. 옛날 책.
아니, 양반?
어.
양반 물건이 이렇게 많아.
어, 이분은 양반 집안인 것 같은데? 와. 어, 옛날에 이렇게 여기서 빨래했대. 이거 봐. 빨래를 여기 대야를 가지고, 어, 방망이를 가지고 두드렸어. 응. 요렇게 빨래했어. 봐봐. 그림에 봐봐. 민영아, 그림 봐봐. 요렇게 빨래를 했대. 고양이가 왜 움직여? 움직이는 고양이가 있어, 여기? 응? 아, <laughs> 그렇구나. 아이고, 도망갔다.
이때야 빨리 가!
이쪽으로 가볼까? 우리는 이쪽 안 가봤는데? 이쪽은 안 가봤는데, 우리. 저기도 가보자. 준영? 뭐지, 이거? 와. 응. 미역국이랑, 응? 반찬 보여주는 거야. 이게 뭐야? 너가 좋아하는 깍두기구나. 항아리들 봐라. 와. 옛날에 이렇게 가마솥도 썼다. 요렇게 가마솥 아래 불 태우고 봐봐. 민영아 봐봐. 아이고, 요리 만드는 거 좋아하네.
<laughs> 우와, 여기가 뭘까? 응? 어디로 올라가 또? <laughs> 여기 옛날에 농기구야, 농기구 준용아. 이렇게 생겼어. 야, 여기 와봐. 농기구 봐봐. 농기구를 옛날에 이렇게 이런 농기구를 썼대. 응? 여기가 뭐지? 우와, 배가 이렇게 생겼대. 옛날 배에 낚시를 이렇게 했다네. 여기가 지금 겨울이, 아, 봄이 왔구나. 봄이구나. 와, 멋지다.
또 저기 절반이 박물관이 있는데
<laughs> 애들아, 엄마 여기 있지롱. 애들아. <laughs> 이제 다 둘러봤어? 응? 옛날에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생겼대, 준영아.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어? 신발 벗었어? 어, 옛날 집에 이렇게 지냈대, 사람들. 어떻게 지냈대? 보자. 오.
근데 얼마지?
음.
꼭 알아 생겼대.
지금 우리 이제 어 집으로 다니.
실감형 전시관. 어머, 어이구. 전통춤이야. <laughs> 머리, 머리 위에 뭐 달려있다 봐라. 준영이도 이렇게 할 수 있겠어? 해봐. 준영이도 할 수 있겠다. 와, 잘하지? 어. 한 바퀴. 아이고, 춤 잘 춘다. 준영이도 이거 배워봐. 준영아, 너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버려.
어, 알았어. 가자, 민영아. 어디 갔어?
그냥 어서 가자.
민영아, 가자. 박물관은 연결이 돼 있구나. 우리 애들 벌써 어디로 갔어? 어? 우리 애들 어디 갔어 벌써? 어? <laughs> 까마까치역. 활동지를 넣어 스탬프를 찍어봐. 아, 여기 활동지를 받아와야겠다. 어? 여기 작은 미로공원이구나. 어? 활동지를 받고 올게. 준영 멀리 가지 말고. 해봐, 이렇게 해봐. 삼, 이, 일. 시작! 아이, 잘하고 있.
너희 덕분에 우리가 만나게 되었어. 정말 고마워. 이 은혜는 잊지 않을게.
아, 어, 맞춰봐. 민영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어, 날개처럼.
근데 이거 뭐지?
음, 장난감들이야.
오!
오, 이게 뭐지? 여기는
근데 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옛날에 이런 식의 이런 라디오도 있었고 옛날 티비야. 텔레비전, 옛날에 텔레비전이 이렇게 생겼어. 요즘은 이런 티비 다 이제 골통품이 돼버렸지? 인형 마을. 요즘에 인형 극장이랑 인형 마을. 야, 이게 다 다른 나라 전통 옷인가 보다. 이리 와봐. 미국, 중국, 응? 인도. 엄청 많다. 여기 마트료시카도 있네? 인형 극장이구나, 여기. 인형 극장. 뭐 좀 눌러봐. 아, 여기 이렇게 서봐. 인형. 여기 서. 여기 서서 한번 해봐. <laughs> 어, 한번 지나가봐. 응, 다리를 만들어. 그래야 갈 수, 갈 수 있는 거야. 아야, 넘어질라. 아, 넘어졌다. <laughs> 아이, 잘한다. <laughs> 벌써 다 그렸어? 우와. <laughs> 어, 그려봐. 나오지? <laughs> 다시 켜. 어, 여기 뭐, 뭐 좀 만들어봐. 입자, 입자. <laughs> 저거 안경도 써봐. 진영, 민영아. 어, 여기서 뭐 하는 곳이야? 어린이 민속박물관. 재밌었다. 그치?
소 키운 곳인가? 소를 키우는 곳인가? 뭐지? 여기 돌하루반도 있네. 돌하루반.
저 차 타고 가요.
여기는 안 봐? 여기 봐야지. 옛날에 사진관이고. 우와, 멋지다.